신체적인 외모나 신체적인 게 여자가 아닌 남자로 태어났어야지 이분은 아마 이분이 남자로 태어났다 그러면 제2의 전유성 씨가 아닐까 싶어.
음,
<laughs> 그래서 두 분이 그나마 풍파가 있었든 뭐해든 그렇게 오랜 시간을 살았지, 웬만한 여자 같으면 전유성 씨랑 못 살거든.
아, 음,
첩실의 사주.
어,
옛날로 말하자면 그렇다. 요즘은 뭐 결혼하고 재혼하고 이런 것들이 너무 많으니까 이렇게 얘기하면 웃기지만 옛날엔 이런 사주들을 거의가 다 기생사주, 첩의 사주, 이렇게 첩실의 사주 이렇게 얘기를 했거든.
음,
그러니까 안방에 남자가 쉽게 들어오기가 좀 힘들어.
음,
이 가녀지동살이라고 하거든. 이런 것들이 안방에 남자가 들어오면 재물이 나가.
네. 오.
금전을 다 잃어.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 준비한 인물 생년월일 드리겠습니다. 여자 김씨.
김씨. 이분은 봄의 강물 같은 사주야. 가만히 있지를 못해.
음,
뭐 내성적이고 신중한 성격도 가지고 있지만 예술성이나 창의력 이런 게 굉장히 좋아서 뭐 쉽게 얘기해서 가정주부다 그러면 요리도 잘하고 청소도 잘하고, 또 만약에 이분 사주를 놓고 보면은 이제 예술성과 창의력이 뛰어나니까 연예인 사주거든. 그러면 이분이 뭐 연기를 하든 노래를 하든 춤을 추든 요것만 하는 게 아니라 자기가 하고자 하는 거, 자기가 배우고자 하는 거, 또 하고 싶은 거는 뭐든지 다 하는 분이지.
음,
그러니까는 하루 24시간을 굉장히 쪼개서 사시는 분이라고 생각하면 돼. 이분은. 근데 사주는 옛날로 치면 기생사주. 그러니까 연예인을 하시고 계시면 자기 사주대로 잘 가시는 건데 첩실의 사주.
음, 어,
옛날로 말하자면 그렇다. 요즘은 뭐 결혼하고 재혼하고 이런 것들이 너무 많으니까 이렇게 얘기하면 웃기지만 옛날엔 이런 사주들을 거의가 다 기생사주, 첩의 사주, 이렇게 첩실의 사주 이렇게 얘기를 했거든. 사람이 살다 보면 굴곡 없는 인생이 어딨어. 그렇잖아? 인생이 다.
음,
근데 이분 같은 경우에는 항상 생동감이 있어. 그리고 자기 주장도 굉장히 강하시고 배우고자 하는 거, 익히고자 하는 거, 이런 것들을 경험하고자 하는 거, 이런 것들에 있어서는 아주 타고나신 분인 거지.
음,
이분 자체는. 재주도 많고 직성도 강하고 뭐 남편이 있다 해도 전혀 의지하고 살 생각을 안 하지.
음,
어떻게 보면 이분은 자기 재물은 자기가 끼고 사는 사주기 때문에 남편이 있다 하더라도 뭐 남편 덕으로 산다든가 이런 거는 없어. 이분 자체는.
음,
그러니까 안방에 남자가 쉽게 들어오기가 좀 힘들어.
음,
이 가녀지동살이라고 하거든. 이런 것들이.
네.
안방에 남자가 들어오면 재물이 나가.
오,
금전을 다 잃어. 그러니까 혼자 사셔야 되는 사주다라고 보면 돼. 혼자 사시는 게 좋다. 이분은.
음,
일부 종사하기가 좀 어려우니까 이분은 뭐,
음. 사실 이분은요, 제가 지금 보니까 아까 한번 다녀오셨거든요. 근데 혼인신고를 안 하셨대요. 그 이유가 뭐냐면 본인은 초혼이시고 남편분은 재혼이시니까 혼인신고를 하면은 두 번째 부인으로 남잖아요.
그게 싫어서.
그게 싫어서 사실혼 관계로 결혼식은 올리고 사실혼 관계로 사셨었대요. 사는 동안. 어쨌든 헤어지셨지만.
이분 저기 아니야? 전유성 씨, 진미령 씨 아니야?
맞아요.
근데 김 씨라 그러지 않았어?
본명이 김미령이에요.
아, 그래?
네. 지금은 외국에서 사업도 하시고 요리 실력이 굉장히 좋으시대요.
이분은 참 남자로 태어났어야 돼, 남자로.
그래요?
여자로 태어나서 이렇게 굴곡진 삶을 사는데 자기 주장도 강하지만 남자한테 기대서 사는 사주가 아니라 그랬잖아. 자기 재물을 자기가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 남자랑 같이 살게 되면 재물 모으기가 쉽지가 않아.
음, 음.
남자 때문이든 뭐가 때문이든. 근데 이분은 혼자 살면 괜찮아. 그리고 뭐 명예도 있는 분이니까 이분은 사업을 하든 노래를 하든 뭐를 하든지 간에 뭐 나이가 지금 벌써 70을 바라보는 나이잖아. 자기 관리도 굉장히 잘하실 뿐더러
46kg라고 합니다. 40년째.
바쁘게 사는 사람은 생동감이 있기 때문에 나이를 가늠하기가 좀 쉽지가 않아.
음,
바쁘게 사는 사람은 그래서 좋은 건데 이분 잠시도 가만히 안 있는다 했잖아. 하루 24시간을 정말 잘 쪼개서 사시는 분이다.
음,
그러니까 나이가 있어도 굉장히 열심히 살고 계속해서 활동을 하고 노래를 하지 않는다 하더라도 사업적인 수단도 좋기 때문에 뭘 해도 이분을 하시는 분이거든.
음,
이제 단지 뭐 이혼을 했다 하더라도 전유성 씨가 그렇게 허망하게 가시고 아무래도 조금 그 부분에 있어서는 돌아가시고 나서는 이분이 여러 가지로 또 그분 때문에 이슈가 될 수도 있는 거지. 지금 이제 이렇게 보다 보니까 사실혼 관계로 오래 살았다는 얘기 때문에 내가 혹시 이분 전유성 씨 그 저기 아니야?
음, 네, 네.
라고 물어본 건데 김 씨라고 해서 나는 진미령 씨일 거라고 생각을 못했지.
음,
근데 사주를 보면 이렇게 살 수밖에 없는 거지, 이 사주에. 그러니까 참 살이라는 게 태어나면서 부모한테 내가 이 세상에 태어나면서 이렇게 물려받는 살이 있어. 그거는 부모가 일부러 주고 싶어서 주는 건 아닌데, 살이라는 게 좋은 살도 있고 안 좋은 살도 있는데, 그 안 좋은 살도 내가 어떤 행동을 하면서 어떻게 풀어가냐에 따라서 그게 굉장히 나한테 큰 도움이 될 때가 있거든.
저는 그렇게 있으면, 그렇게 행위를 해가지고 풀 수 있잖아요.
그렇지.
그럼 그거를 좀 하면서 가야 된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렇게 가야 되는 게 맞는 거야.
무섭잖아요. 일부러 그렇게 다 맞을 필요도 없고.
살에 한번 작용이 들어오기 시작하면 걷잡을 수가 없거든.
음,
그러니까 이분도 신체적인 외모나 신체적인 게 여자가 아닌 남자로 태어났어야지, 이분은 아마 이분이 남자로 태어났다 그러면 제2의 전유성 씨가 아닐까 싶어.
음,
<laughs> 그래서 두 분이 그나마 풍파가 있었든 뭐해든 그렇게 오랜 시간을 살았지, 웬만한 여자 같으면 전유성 씨랑 못 살거든.
아, 음, 행복했던 기억도 참 많았다고 해요. 재밌었던 기억. 전유성 씨로 인해서.
전유성 씨는 좀 특별하신 분이고 사실 굉장히 4차원적이고 우리가 가늠하기가 정신세계가 굉장히 좀 특이하신 분이기 때문에 이 정도의 폭이 되고 그릇이 되니까 진미령 씨가 그분하고 사신 게 아닐까.
음, 음,
그리고 지금 회상해보면 좋은 점도 또 행복했던 점도 그런 시절도 많았다라고 이렇게 회상해 주는 게 굉장히 따뜻하신 분이고 고맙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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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이분은 건강하시겠죠?
본인이 그런 부분은 너무 잘 관리를 하셔. 근데 이제 나이가 있으니까 아무래도 이렇게 지치지 않고 열심히 모든 일을 그냥 이렇게 최선을 다해서 24시간을 쪼개서 사는 건 젊어서는 괜찮은데 나이가 있잖아.
음,
그러면 체력이 못 받쳐줘. 운동도 열심히 하시고 좋은 것도 많이 드시고 약도 드시고 하겠지만 관리도 하시겠지만 이제 너무 24시간을 쪼개는 듯이 살지 말고 조금 여유를 가지면서 사셨으면 좋겠어.
음,
그래야 오래 사시고.
네. 알겠습니다, 선생님. 여기까지 볼게요.
네, 수고하셨습니다.